네, 신명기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생명의 십일조로 드려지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입니다. 네, 너는 마땅히 매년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드릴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곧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먹으며 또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먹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그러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네게서 너무 멀고 행로가 어려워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풍부히 주신 것을 가지고 갈 수 없거든 그것을 돈으로 바꾸어 그 돈을 싸가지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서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그 돈으로 사되 소나 양이나 포도주나 독주 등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구하고 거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와 네 권속이 함께 먹고 즐거워할 것이며 네 성읍에 거주하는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자이니 또한 저버리지 말지니라. 매 삼 년 끝에 그해 소산의 십, 어, 십분의 일을 다 내어 네 성읍에 저축하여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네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어, 십일조는 소산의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나의 거듭남을 감사하고 나의 모든 것이 나의 생명까지도 나의 것이 아닌 주님의 것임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신앙의 모습입니다. 아, 십일조가 내 삶의 율법이 되어서 십일조를 내면 복을 받고 십일조를 내지 않으면 저주를 받는다고 가르치는 것은 아, 껍질로 가르치는 것이죠. 십일조를 율법으로 가르치고 받아들이면 딱 십분의 일을 내느냐 마느냐에 몰두하며 본질에서 벗어난 신앙이 되어버리지만 십일조를 예수 그리스도로 받아들이고 그 기쁨과 그 감사에 주목하게 되면 십분의 일에 갇히지 않고 삭개오가 재산의 반을 팔아드리겠다고 한 것처럼 나의 모든 것을 기쁨으로 드리게 되는 자유한 모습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믿음이 물질을 다스리고 믿음이 어둠을 통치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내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이라고 돼 있죠. 이 처음 난 것이라는 데에 힌트가 있습니다. 십일조는 십분의 일이라는 단위를 통해 모든 것을 대표하고 있습니다. 십분의 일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통해 모든 것을 드린 것으로 간주해 주시겠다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허물과 죄로 죽어야 하는데 우리의 십일조이신 예수께서 드려지고 죽으셔서 우리 모두가 죽은 것으로 하나님이 간주하시는 겁니다. 고린도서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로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죠. 우리의 십일조이신 예수님의 그 부활을 우리 모두의 부활로 보시겠다라는 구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고린도후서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아, 오늘날에도 십일조를 내는 신앙 훈련을 하지만 그것이 우리들에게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은혜를 생각하고 믿음이 깊어지는 믿음 훈련이 되어야지 십일조를 내면 축복이고 안 내면 저주라는 어, 율법이 되어서는 오히려 그것이 하나님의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드는 것입니다. 축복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바라볼 때 그 의인의 고백 위에 임하는 것이죠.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로 하여금 마음을 열게 하고 교회와 복음 전파를 위해 그리고 가난한 이웃을 위해 십일조의 헌금을 드리는 넉넉함으로 흘러나오게 하는 것입니다. 껍질로서의 십일조가 아닌 그 십일조를 드리는 마음에 함의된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과 감사가 우리를 축복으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그, 아, 이 헌금은 소중합니다. 이 헌금으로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능히 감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의 십일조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를 십자가에서 죽이시고 부활하게 하시어 나의 모든 것이 사단의 것이 아닌 하나님의 것이 되게 하신 놀라운 은혜를 감사 찬송하며 이 물질까지도 다스리는 존귀한 주의 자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